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특별히 인사하실 때 사랑하고 감사하면서 합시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아, 새롭게 맞은 오월인데요. 오월은 특별히 가정의 달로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왜 가정의 달로 정해놨을까요? 아, 가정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의미를 되새기라는 의미로 가정의 달로 정했는데요. 가정하면 여러분 맨 먼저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가정. 어, 생각은 다 다르겠지만 가정은 뭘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냐면 사랑으로 구성된 그 모임이 가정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가정과 똑같이 하나님께서 사랑 안에서 또 세운 그 기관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옆에 있는 것처럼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은 성경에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을 다른 말로 할 때 가장 하나님의 속성을 가장 드러낼 수 있는 단어가 뭐라고요? 사랑. 그 부모님 하면 부모님 하면 부모님에게 우리가 가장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는 또 뭘까요? 그것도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부모님을 생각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의 그 마음을 내 속에 되새기는 게 뭐냐면 부모님의 사랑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사랑이랄 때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이신가요? 왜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하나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하는 증거가 뭘까요? 이미 성경은 우리에게 그 증거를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하나님이 어떻게 했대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확실한 증거가 뭐라고요? 예수님이래요. 예수님이 누구신데요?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하나밖에 없으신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그러니까 근본이 본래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됨을 예수님께서 포기하시고 다 내려놓으시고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무엇 때문에 오셨다고 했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한 대속 제물 되시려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성경에 보니까 죄인이랍니다. 뭐 때문이죠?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다 죄가 있습니다. 삶 가운데 죄가 자리합니다. 근데 그 죄의 삭시 뭐냐면, 우리가 일하러 가면 그냥 남의 집에서 일하는데 공짜로 해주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가끔 한 번씩은 해줄 수 있지만 친한 사람한테는. 그래서 매일같이 누군가에 가서 일을 하는데 뭐 아무 대가 없이 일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월급을 받든 일당을 받든 뭔가를 받지요. 그걸 우리는 품삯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를 범하면 죄를 지은 것에 대한 품삯이 주어진데 그게 뭐라 하냐면 성경은 사망이랍니다. 죄 지은 사람은 다 뭐래요? 죽는데요. 근데 죄 안 지은 사람이 세상에 있을까요? 아무도 없답니다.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은 다 죽어야만 정상입니다. 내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그대로 두면 지은 죄로 멸망받고 다 지옥 갈 텐데, 지옥 가면 영원토록 지옥에서 고통하고 괴로움 가운데 지내야 될 텐데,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를 보실 때는 그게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는 거예요. 뭐 때문이죠? 사랑이 있으시니까. 누군가가 지금도 아파하고, 누군가가 지금도 힘들어하고, 지금도 누군가가 눈물을 짓고, 지금도 누군가는 삶이 너무 고돼서 도저히 못 견디겠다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들을 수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내 자녀라고 할 때 부모는 그 자녀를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뭐 때문이죠? 사랑의 눈으로 볼 때는 아파하는 그 힘, 그 모습이, 힘들어하는 그 모습이 부모의 눈에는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나을 텐데, 내가 괴로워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을 정상적인 부모는 다 가집니다. 어, 사랑이신 하나님이 온 세상을 바라볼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죄 가운데서 죽어가는 그 모습이 너무 딱한 거예요. 불쌍한 거예요. 우리가 한낱 미물인 곤충이나 어떤 벌레도 가만히 보니까 어딘가에 이제 그리로 가면 죽을 자리인데 그리로 계속 간다고 할 때 불쌍해서 그냥 두고 못 봐서 그냥 살려주고 그런 때도 있잖아요. 가끔 이제 비 오고 난 뒤에 지렁이들이 이제 그 물이 있으면 길가로 나오고 운전할 때 제가 가끔 이제 운전할 때 막 이렇게 막 틀고 이러는 것은 졸거나 아니면 운전을 못해서 이렇게 막 틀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길에 있는 지렁이나 막 이렇게 튀어나오는 개구리들을 한 마리라도 덜 갈리려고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조금이라도 막 이렇게 막 갈리려고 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이 갈리는 때도 있어요. 그때는 마음에 굉장히 아픔이 있더라고요. 살려줄 수도 있는데, 생명이 있는 건데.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사람들이 죄 가운데 죽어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아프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가 대신해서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죄값이 뭐냐면 그게 바로 어, 죄의 값은 피 흘림이 있어야 되는데 그 피가 죄 없는 피가 되는데 세상 어느 누구도 그 죄값을 대신 치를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직 누구밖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만, 그분이 오직 우리 죄를 대신할 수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대안이 없어요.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니까요. 우리를 지으신 창조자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에 고통당하시고 우리 대신에 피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실제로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근데 죽고 끝났다면 우리가 그 예수님 믿을 일이 없지요. 내일이 어린이날이자 또 무슨 날이죠? 혹시 아시나요? 석가탄신일이죠. 석가탄신일이 무슨 날인가 혹시 여러분 아시나요? 제가 고등학교를 불교학교를 나왔습니다. 근데 석가탄신일 날, 그 날이 사실 무슨 날이면, 아, 우리 성탄절은 무슨 날인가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예수님 육신 입고 땅에 태어나신 날, 그렇잖아요. 아, 석가탄신일, 그때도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인가 보다. 우리가 이렇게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고등학교 가서 불경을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그러다 혹시 제가 불교학교를 원해서 간 줄로 오해하실까 봐 제가 말씀드린데, 제가 대전에 연합고사를 치르니까 그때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그걸 뺑뺑이라고 했는데 돌려가지고 선정된 학교에 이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그 가고 보니까 그 학교가 불교 재단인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불교를 가르쳐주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예수 믿는 제가. 근데 배우다 보니까 석가탄신일은 사실은 무슨 날이냐면 그날이 부처님 제삿날입니다.
탄생한 생일날이 아니라 무슨 날이라고요? 제삿날이야. 석가모니가 죽은 날이야. 근데 그때 죽었는데 예수님처럼 삼 일 만에 뭐 하셨어요? 계속 죽어 있어. 누가 살아났다고 착각해. 예수님은 사흘 만에 살아나셨는데 석가모니는 그때 돌아가셔서 지금까지 안 살아나셨어요. 못 살아나. 영원히 못 살아나요. 왜냐하면 죽음을 이길 수가 없어요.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죽음을 이기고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밖에 안 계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창조주시거든요. 생명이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오늘 사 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다. 생명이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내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이지 자기 생명 하나도 못 붙드는 누군가가 우리를 도울 수가 없어요. 내일 어린이날만 됐으면 좋은데 이 석가탄신이 합쳐다 보니까 온 그냥 산으로 들로 온 도시로 막 연등들이 막 계속 막 쫙 있고 한데, 제가 하여튼 고등학교 다닐 때 하여튼 석가탄신이라는 쉬는 날인데 그날 불교재단에 보니까 저녁 때 대전 시내를 연등 행사를 해서 전교생을 다 의무적으로 이렇게 등 막 이렇게 들어. 미술 실기가 뭐냐면 등 만드는 게 미술 실기예요. 그래가지고 등을 그냥 엄청 크게 이렇게 조를 짜가지고 그걸 만들어가지고 그걸 점수를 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온 시내를 또 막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다니고 그런 이제 기억이 있었는데, 그게 오히려 제가 신학교 가고 나서 굉장한 이게 도움이 됐습니다. 특히 이제 불교 믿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얘기할 때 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불교 지식보다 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죽음도 이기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님 뭐라고 하냐면 예수 믿으면 뭐 한대요? 멸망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자녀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하셨냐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런 권세를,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 사랑 속에 살다 보니 그 하나님 앞에 예배도 하게 되고 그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라고, 죄 사함 받으라고, 하나님 자녀되라고 그렇게 전해줄 수도 있는 그런 우리 자신들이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처럼 부모님도 사랑입니다. 부모님만 사랑이 아니라 제가 볼 땐 자녀들도 사랑입니다. 내 옆에 계신 분도 사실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는, 덧입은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다 뭐로 보여요? 사랑 안에서 보입니다. 사랑으로 보입니다. 그 사람이 잘나서, 똑똑해서, 훌륭해서, 자격이 있어서, 힘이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뭔가 좀 뭐 능력이 있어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습 그대로를 뭐 하게 되냐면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랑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뭐 할 때요? 죄인 되었을 때, 자격 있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때가 아니라 죄인이에요. 죄인. 어떤 죄인? 죽을 죄인. 멸망받아 마땅한 죄인. 그냥 두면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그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은 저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 그 은혜 속에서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요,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도 모르게 내가 그 큰 사랑과 그 은혜를 덧입었으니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자주 가장 많이 튀어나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내 속에 자리하면 나도 모르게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옆에 종기가 났는데 종기 난 부분에 다른 부분이 살짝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요? 되게 아파요. 아, 지난 한 삼 일 전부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어, 강원도 이렇게 갔다 왔는데 어, 그 다음도 말하는데 혀가 잘 안 돌아가요. 왜 혀가 잘 안 돌아갈까 봤더니 혀 옆쪽에 밑에 쪽으로 빵꾸가 이만하게 난 거예요. 이렇게 혀를 살짝 움직이려고 할 때마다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요 아플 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파 죽겠네 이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요만큼이라도 말이 되니까 감사하고 혀가 요만큼 돌아가니까 감사합니다. 만일에 아주 안 돌아가면 어떡할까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픈데 힘든데 어려운데 내 삶이 여전히 고되고 고민스럽고 불안한데 그런데도 감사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주어지는 그런 축복은 뭐냐면 환경과 여건에 상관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 뭐가 돼요? 감사가 돼요. 여러분, 감사가 없는 삶은 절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행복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구십구 퍼센트 그 안에 뭐가 가득할까요? 감사가 가득해요. 감사 없이 어떻게 행복할 수 있을까요? 감사 없이 어떻게 그 삶에 의미가 있을까요? 감사가 없는 가정 안에 어떻게 정상적인 그런 가정 생활이 이어질 수가 있을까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 입에서 감사가 터져나오면 그것은 더 이상 큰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그 감사가 고백되어짐으로 인해서 그 감사로 인해서 더더욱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되 뭐 하게 되냐면 그 감사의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니까요, 일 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이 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무엇을, 누구를 찾아요? 내 삶에 힘이 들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가지고 그것 가지고 누구를 찾아요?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여러분, 삶의 과정 속에서 늘 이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하나님이여, 아우 너무 길어요 이러시는 분은요, 짧게 두 자로 줄여드릴게요. 주여. 하나님이여, 이게 힘들면 주여. 똑같아요. 하나님이여, 주여. 기도할 줄 모르시는 분, 여러분 기도할 줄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내 삶에 어떤 이제, 어, 갑작스러운 어떤 문제나 어떤 어려움에 처할 때 나도 모르게 뭐예요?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어머니 이러잖아요. 사실은 그게, 어, 주여, 하나님이여 이름만 바꾸면 그게 뭐가 되냐면 그게 기도되거든요. 아이고 주여, 이게 뭐냐면 주님 나 좀 봐주세요. 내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오 주여, 주여, 하나님이여, 주여. 요 이 말을 여러분 입속에서 한번 계속해서 한번 되뇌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그리고 나서는 오늘 사 절 말씀이 한번 더 띄워줘 보면요, 하나님은 나를 뭐 하시는 분? 돕는 분, 돕는 이시며, 또 주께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도 하고 주라고도 합니다. 하나님, 주님, 뭐 똑같이 예수님, 뭐 성령님, 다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입니다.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십니다. 이건 뭐냐면 내 모든 삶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내 가정을 온전히 지키시고 도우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내 인생을, 내 영혼을 붙들어 주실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그 믿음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감사하기를 힘쓰고 환경과 여건 속에서 불평과 불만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래요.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은요, 작은 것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평생 써도 못 쓸, 평생 그냥 써도 다 못 쓸 어떤 그냥 그런 돈을 나한테 누군가가 줬는데 그걸 받은 사람이 가다가 만 원짜리 하나 잃어버렸다고 그것 때문에 슬퍼할까요? 그것 때문에 그냥 원망하고 불평할까요? 그것쯤이야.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어. 왜 그럴까요? 더 큰 은혜가 우리 안에 있으니까. 여러분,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말씀했잖아요. 세상은 뭐한 곳이냐면 사실은 고통과 슬픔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는 장소가 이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만드는 원수마귀 귀신이 함께하는 장소가 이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누가요? 우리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답니다. 그리고 세상을 이긴 이김은 우리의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면 삶이 고되고 힘들어도 얼마든지 그 삶을 뭐 할 수 있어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 삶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세상 잠깐 동안에 지나가는 삶이고 나그네 같은 삶이지만 영원한 삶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뭐 하셨냐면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게 구원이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서 죽어도 영원히 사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다 뭐랬죠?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절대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예수님 왜 돌아가셔요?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 죽는 데까지도 우리가 따라가 절대로 예수님 돌아가시지 않게 우리가 할 거예요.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시죠? 그 십자가에서 죽는 게 영원히 죽는 게 아니라 사흘 만에 내가 죽음을 이겨 다시 부활한다. 여러분, 사흘 만에 다시금 부활하신다라고 할 때 우리의 마음에 이제 우리의 관심과 초점은 어디에다 맞춰 있을까요? 죽는 데 맞춰야 될까요? 아니면 영원히 사는 데 맞춰야 될까요? 다시금 부활하신다. 지금은 고통하지만, 지금은 눈물 흘리지만 영원히 다시금 사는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다.
어, 고난과 고통이 있을 때 주님의 부활이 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 크게 묵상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이 너무 힘든데 어려운데 여러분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마세요. 부활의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갚으시는 때가 있습니다. 영원히 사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에이, 이까짓 거 힘들어봐야 얼마나 힘들겠어. 기껏해야 백 년밖에 더 힘들겠어? 그 다음에 영원히 내가 살 텐데. 또 이렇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아니 어디서 이 힘들고 어려운 걸 경험해봐? 천국 가면 영원히 힘든 일도 없을 텐데, 이렇게 고통스러운 일도 없을 텐데. 여러분 뭐 하려고 힘들게 특공대나 뭐 힘든 그런 군대를 지원해서 갈까요? 정신 나간 사람 아닙니까? 거기 가면 더 힘들 거 알고 더 힘들게 훈련받을 거 아는데도 왜 거기로 가려고 할까요? 그 짧은 기간이지만 그 훈련 통해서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거예요. 거기 가면 그 안에서 또 더 힘든 훈련이 있어요. 그걸 또 자청해서 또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경험을 가지고 자기 남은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우리 이 땅에서 겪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영원히 갚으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제 너희 모든 수고와 고생과 눈물을 그칠지어다. 영원히 쉼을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시고 우리를 지금도 부르고 계십니다. 그 길을 우리가 가요. 여러분 집 나가면 집 나가면 하면 그 다음에 자동으로 따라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왜 개가 고생해야 내가 고생하지. 어, 집 나가면 개도 고생하겠다. 밥 잘 안 주면. 근데 사실은 집 나가면 아무리 좋은 데라도 뭐 해외 여행을 가든 제주도를 가든 어디를 가든 아무리 좋은 데를 갔다 와도 다시금 집에 돌아올 때 뭐라고 해요? <laughs> 다 동일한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집이 최고야. 집이 최고래. 아니 그 좋은 수백만 원, 뭐 어떤 때는 뭐 몇천만 원 들어가지고 해외여행을 쭉 가면서도 가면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만 하려고 그러면서 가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좀 고돼도 여행이니까 다시 또 집에 돌아가니까 이게 우리의 믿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삶이 뭐라고요? 여행자의 삶이래요. 그게 나그네잖아요. 나그네는 지금 나그네가 걸어가고 있는 곳은 자기 집이 아니에요. 자기 집은 따로 있어요. 우리 영원한 집은 어디예요? 천국인 거예요. 천국을 삼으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겁니다. 자녀들이 뭐 서울에 가서 대도시에 가서 더 편하고 좋은 데 살다가도 일 년에 몇 번씩 자꾸 고향에 오는 이유가 뭘까요? 고향집이 더 좋아서 올까요? 부모님이 더 뭐 이렇게 젊어지시고 더 뭐 능력 있으시고 그래서 올까요? 그게 아니죠.
집이 좋은 거예요. 고향이 좋은 거예요. 내가 사랑 안에 거하는 그 자리가, 그 장소가 귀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로 자꾸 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은 자녀 삼으시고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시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서 가장 소중하고 귀하게 허락하신 곳이 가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마음과 중심과 가장 많이 담게 그 마음을 주신 게 누구의 마음이냐면 사실 그게 부모의 마음인 거예요. 그 심정 가지고 그 마음 가지고 사람들을 대할 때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고 주님 심정이 내 안에 있으면 누군가에게 허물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단점이 많을 때 그것 때문에 손가락질하고 그것 때문에 드러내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 앞에 그냥 흉을 보고 이게 아니라 뭐 하는 거죠? 감싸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침묵하는 거예요. 모른 척 해주는 거예요. 한쪽 눈을 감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사랑이니까. 그 사랑 안에서 자녀들을 감싸주고 덮어주고, 그래서 성경에도 말씀하기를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근데 허물이 덮어지는 게 아니라 자꾸만 들추어낸다. 이건 뭐냐? 뭐가 없는 거죠? 사랑이 없는 겁니다. 사랑이 없다는 말은 다른 말로 저는 믿음 없다는 말과 똑같다고 봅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면 그 사랑 안에서 주님 심정 가지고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허락하신 저 여러분의 가정이 주 안에서 또 복되고 형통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가정 안에 반드시 빠지면 안 되는 분이 오늘 말씀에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하나님이 내 생명이시고 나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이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으시면 아무리 이 땅에서 성공을 해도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결국 그 삶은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 있으면 여러분 모든 것이 한순간에 역전되는 역사가 있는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 온 세상이 다 암흑으로 꽉 차고 슬픔으로 가득 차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뭐 무덤에 장사지냈던 그것 때문에 어찌할 줄 몰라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모든 걸 한순간에 역전시킨 게 뭐였죠? 그 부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활의 은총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속에서 가정의 문제도 또 개인의 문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도 응답되고 새롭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축복이 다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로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가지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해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다 아버지께로 갈 수 있지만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정이 복되기 원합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도와주시라고, 붙들어 주시라고, 지켜주시라고, 주님이 나를 도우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붙들어 주시는 생명이시라고 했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은혜 더하시옵기를 우리가 잔목소리로 고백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